난 오늘 61렙에 초월자를 찍은 사람을 팀으로 만났다. 사실상 61렙의 초월자면 부계일 가능성이 매우 높았다.
우리 팀 네온 레벨이 61렙이거든? 부캐 같은데?
네온은 61렙 초월자답게 혼자서 사이트 러쉬를 박았고 그대로 혼자 뒤져버렸다. 그 후 네온은 1라 만에 바로 잠수를 타버렸다. 네온은 핑이 움직이는 상태로 튕긴 것도 아니었지만 그냥 잠수를 탔고,
에, 아직 살아있는데? 화장실인가? 화장실 치고는 말 안 하고 가긴 했는데? 일어나, 네온.
네온은 계속된 잠수에 결국 게임에서 나가졌지만 금세 바로 다시 돌아오며 자리 비움 상태가 해제되었다. 그 후 네온은 역시 초월자 부계답게 상대방들을 혼자 다 썰고 다니며 우리 팀은 압도적으로 승리할 수 있었다. 같은 결말을 원했지만 네온은 자리 비움만 해제하고 고의적으로 또 계속 잠수를 탔다.
아, 패작이다 씨바. 한섭 레전드.
61렙 계정 가지고 패작할 이유가 있나? 어쩔 수가 없음. 이거는 단판해야 됨.
결국 우리 팀은 게임 시작 10분도 안 돼서 서렌을 쳤다. 한 섭에서 현타가 온 나는 앞섭에서 게임을 하려고 했는데, 하지만 앞섭에서 게임을 하니 핑경고가 너무 자주 떴고 총을 쏘고 나면 한 박자 늦게 나가는 모션에 난 답답함을 느꼈다. 그러다 GearUP Booster를 알게 됐는데 GearUP Booster를 사용하니 도쿄, 홍콩, 싱가폴 서버 모두 핑이 안정적으로 유지가 되며 게임이 원활해졌다. 게다가 패킷 손실도 거의 없어져 갑작스럽게 렉이 걸리는 일도 사라졌다. GearUP Booster는 아시아 서버뿐만 아니라 전세계 서버에 최적화가 되어 있어 북미, 유럽 서버에서도 안정적으로 플레이가 가능했다. 북미 유명 스트리머인 태미과 케미도 사용하고 있는 앱으로 밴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었고, 이렇게 게임을 선택해주고 서버만 선택해준 후 실행만 해주면 되기 때문에 매우 간단했다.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주소를 남겨놨다. 그 후 또다시 경쟁을 돌렸는데 난 오늘 진심으로 팀원에게 화를 냈다. 얘들아, 서렌 좀 눌러줘. 웃겨? 난 진짜 웬만하면 팀원에게 화를 안 내고 어떤 짓을 하던 대부분 그냥 무시하거나 웃어넘기는 편인데 오늘은 도저히 참지 못하고 팀원에게 화를 냈다. 먼저 사건의 전말은 이러했다. 1라운드 때 내가 3kill을 하며 아주 기분 좋은 스타트였는데 상대방 한 명이 탈주를 했다. 그런데 여기서 상대팀이 데드록을 만나면 다찌하라며 우리 팀에게 경고를 했다.
데드록 만나면 다찌해라. 경고했다.
난 이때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바로 다시 경쟁을 돌렸는데 상대팀이 경고했던 데드록을 팀으로 만나버렸다.
다찌해. 비바람 보기 싫으면 다찌해.
하지만 다행히도 게임이 시작하자마자 우리 팀 제트가 나가버리며 다시 하기가 될 수 있었는데, 하지만 우리 팀원은 다시 하기를 반대해버렸다. 다시 하기를 반대했던 사람은 데드록과 피닉스인데, 데드록은 정신 이상자였고 피닉스는 이전에 데드록과 두 번이나 만나 데드록 때문에 2연패를 하는 바람에 멘탈이 터져 반대를 누르며 자폭을 한 거였다. 결국 우리 팀은 정말 피바람이 불기 시작했고 웬만하면 화를 안 내는 나도 정말 화가 머리 끝까지 차오르며 데드록에게 화를 내는 일이 벌어졌다. 야, 데드야, 경쟁전에서 왜 그러는 거야? 아니, 궁금해서 그래. 그냥 경쟁전인데 왜 그러는 거냐고.
만들 때마다 만들 때마다.
데드록님, 진짜 왜 경쟁에서 그러는 거임? 좀 열심히 하면 안 됨?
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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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리.
제트님이 다시 연결됐습니다.
헤이 제트! 기다리고 있었어 제트야. Hello hello. Hey 제트, 보고 싶었어. 헤이 제트. 니은 이응 미음이 뭐예요? 니은 이응 미음이 뭐지?
그 후로도 계속 데드록은 우리 팀원에게 그물망을 던져댔고, 야 데드야, 팀한테 공격 그만해.
제가 먼저 패드립 했어요. 전 잘못 없답니다.
너가 먼저 던졌잖아.
할 때마다.
야, 서렌이라도 눌러줘라. 시간 아까우니까.
왜요? 진짜 원하세요? 진짜요?
웃겨? 데드야, 병원 가봐.
너 근데 진짜 너가 재밌다고 생각해?
나도 억울해.
억울하면 게임을 제대로 해.
뭐 하는 거야 지금?
와, 오늘 진짜 길막 뭐하냐. 가라 포켓몬!
데드야, 궁금해서 그런데 혹시 몇 살이야?
저 24살이요.
24살? 대단하다 진짜. 일 안 해, 일?
네, 저 백수인데요. 저 일 안 해먹고 살려고요.
집에 돈이 많아?
네.
좋겠다 야.
님들 그거 아시나요? 오멘 여자임.
그냥 입만 벌리면 아까부터 거짓말을 하네 그냥.
9대1로 지고 있을 때 갑자기 데드록이 정신병이 더 심해졌는지 이중인격인 건지 10라운드 내내 팀원에게 그물망을 던져놓고 갑자기 게임은 제대로 하자며 지고 있는 게 억울하다고 했다.
너가 억울하면 우린 얼마나 억울하냐.
정말 억울해.
야, 내 거야!
야 데드야, 나는 게임을 져도 상관없는데 다른 사람들한테 이러면 피해잖아. 그만해. 그냥 잠이나 자. 결국 우리 팀은 패배하며 나는 이날 밤에 데드록과 맞짱을 뜨는 꿈을 꿨다.